야, 생각지도 못한 점수가 나왔습니다.
못 만났어요.
이상하게 그렇네. 하시고요. 돌진 세레머니 하시고.
잘했어, 잘했어.
신성우승 1점 차이. 박구윤. 박구윤.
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놀러와 김원희입니다. 야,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어떻게 이런 리액션을 만들어낼까요? 아, 정말 하는 표정, 제스처, 리액션 하나하나마다 아, 정말 예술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귀엽고 멋있고 예쁜지. 정말 TV조선이 탑6와 함께 사랑의 콜센터 하나는 정말 잘 만들어냈습니다. 대한민국의 보석 우리 정동원군과 탑6, 아, 정말 대단합니다. 사람이 많이 웃으면 팔자가 펴지고 웃지 않으면 팔자가 세진다고 합니다. 오늘도 우리 정동원 군과 탑6 재밌는 영상 보시고 많이들 웃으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구윤 터졌어요. 달라졌습니다. 노래방 마스터가 달라졌어요. 예, 예. 자, 세레모니 하시겠습니다. 세레모니, 세레모니. 자, 100점 세레모니. 아, 야, 물 한 잔 마셔, 물 한 잔 마시고.
자, 지금 동원이가 지금 경기를 일으켰거든요.
예. 자, 진찰 좀 해줘, 진찰 좀 해줘. 네네.
예.
아, 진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충격이 너무 세요, 지금.
잠깐만요. 예. 신나게 춤추다가 갑자기 100점 뜨니까는 지금 크게 놀랐어.
예, 예.
아, 임 박사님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습니다.